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오늘은 기계설비 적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자, 회원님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건축설비, 기계소방 중에서 관부속번호 생성 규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처음 올렸습니다. 제가 한 게 아니고요. 저하고 잘 아는 지인이 작성한 내용입니다. 관경 550까지 T 엘보 이 번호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한번 잘 보시면 관부터 기계설비의 모든 것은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이게 규칙이거든요. 그리고요, 오늘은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것도 이분들이 작성한 건데요. 자, 위생도면 작성 공부라고 써 있습니다. 이것 역시 제가 작성한 게 아니고요. 이분들이 작성한 겁니다. 이렇게 보면 볼 수 있는데요. 이 안에 다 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T, 엘보 이렇게 되어 있어 보기가 되게 편합니다. 이렇게요. 이때 공부 참 열심히 할 텐데요. 자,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해야 되죠. 저걸 합해 놓은 게 이제 이건데요. 조금 전에 보여드린 도면이 이거예요. 이분들이 이제 부속을 그림으로 그려서 이렇게 산출 저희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공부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여기는 LT의 그 양변기다 이런 얘기고요. 여기는 상향식 세면기다 이런 뜻이고요. 샤워기죠. 급수에서 그렇고 급탕도 있겠죠. 급탕도 여기 당연히 있을 거고요. 환탕도 있습니다. 근데 환탕은 딱 표시될 것은 없죠. 오수가 있습니다. YT관, Y관, 곡관, 예, 오배수 양변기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예. 또 배수는 배수구 같은 게 있겠죠. 이렇게 Y관, 곡관 배수구 있습니다. 이것을 공부하시면 아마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것으로 적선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공 191입니다.
이렇게 해서 카피해서 내려보겠습니다. 이쯤 내릴게요. 키입니다. 이게 배관 사이즈만 있는 상태입니다. 32, 15겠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린 거죠. 배관 사이즈만 그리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림이니까 왔겠죠? 저희 적선을 어떻게 하냐면요. 조금 올릴게요. 설비. 배관 그리는 명령은 라인으로 그려도 되고 이거로 그려도 됩니다. 사이즈대로. 자, 적산 시작합니다. 부속 생성 클릭 한꺼번에 합니다. 부속 절단 168 꼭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세 번째가 여기요. 382 부속 생성. 이게 이제 적산의 끝입니다. 자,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적산 준비는 끝났는데요. 관리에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전기 또는 설비에서 범례를 클릭. 대체 뭐가 어떻게 되는지 보는 기능인데 이렇게 엔터. 설비는 이런 걸 할 가치가 있습니다. 관경, 부속의 개수입니다. 부속의 종류들이고요. 이거 범례 기능이라고 유명한 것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도면을 읽어서 캐드 상태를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여기에 번호와 개소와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적산을 시작해 볼게요. 통째로 급쇄급탕 박스 하나 만들고요. OBS 박스 하나 만듭니다. 이 레이어는 가리지 않습니다. 아무거나 해도 돼요. 전 0으로 할게요, 그냥. 이 상태로 적산이 가능하거든요. 왼쪽은 급쇄급탕이고 오른쪽은 OBS잖아요. 앞으로 여러분 적산이 이렇게 됩니다. 관리 4호고요. 도면 여기를 클릭하고요.
여기를 클릭하면 다 산출이 끝났습니다. 스페이스 클릭 클릭으로 급수급탕 끝났습니다. 5배수 똑같아요. 459로 5배수를 클릭하고 여기를 클릭하고요. 스페이스 클릭 클릭으로 적산이 끝나게 됩니다. 재밌지 않나요? 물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량 집계표 445 클릭 클릭 엔터 급수급탕입니다. 스페이스 클릭 클릭 엔터 5배수입니다. 예, 물량 검증 나중에 하시고요. 예, 적산은 이 정도의 속도로 끝나게 됩니다. 배관만 그리면 신나지 않나요? 다만 여기서 안 된 건 지금 시간 관계상 기구 표시를 제가 지금 안 했습니다. 기구 표시라는 것은 맨 아래에 있는 뭐 입상 분기나 양변기 주의, 발부 이 정도입니다. 번호를 입력해야 끝나는 건데 시간 관계상 아직 안 했을 뿐입니다. LT 양변기가 9001번이면 여기가 9001번이면 되는 거예요. 8001번 되어 있잖아요. 예. 그림은 제가 한 게 아니니까. 9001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세면기잖아요. 세면기 한번 해볼까요? 세면기를 19로 할까요? 9004번입니다. 여기죠. 이 노란 동그라미가 저희가 자동으로 뿌린 거예요. 9004. 샤워기까지만 해볼게요. 샤워기. 원래 미리 해야 됩니다. 샤워기. 지금 해도 됩니다. 9013번으로 할게요. 자, 여기입니다. 이거로 그냥 해도 되는데요. 저희는 이거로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해도 돼요. 블록이면 됩니다. 9013. 그러면 이쪽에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쪽으로 이제 추가가 되겠죠. 관리 459 자, 바뀌었으니까 다시 한번 클릭하고요. 클릭을 하는 순간 샤워기, 세면기, 양변기 들어오죠. 네, 원래 해놓고 하는 건데 교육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지금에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샤워기 내용 같은 게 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샤워기만 이렇게 확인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샤워기만 드래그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또 넘어가자고요. 자, 이제 변경돼야죠, 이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445로 다시 한번 뿌려보면 좀 늘어났겠죠. 기구 주변이 늘어났으니까요. 이해되셨나요? 자, 기구주의라는 것은 요 정도, 요런 정도. 아까 그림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요. 이 정도의 번호만 입력하면 적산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해볼게요. 다시 한번 445 선택해서 엔터. 자, 500선 생략하고 이것만 할게요. 자, 마무리 어떻게 하냐면요. 0 클릭 클릭 엔터 하면 엑셀이 뜹니다. 엑셀에서 확인해 줘야 되니까요. 적산이 멋있게 끝났는데요. 이걸 드래그해서 내역으로 그냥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복사해서 그냥 산출 안 가고요. 산출 다 했으니까 내역 프로그램을 열고 세공사, 설비공사, 급수급탕이라고 쓰고요. 이렇게 하면 적산이 끝납니다. 이거 1위 대가인데요. 1위 대가까지 다 따라옵니다. 이렇게. 1위 대가거든요. 이거 지금. 자, 계산. 이렇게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관, 뭐 장비, 발부 정도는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1위 대가 아닌 쪽. 그리고 엑셀을 인쇄하면 되는 거예요.
정말 설비는 저희들 특기인데 <laughs> 모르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안타깝습니다. 설비가 가장 유리합니다. 공부하시면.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내역서, 집계표, 일일대가 목록, 일일대가 명세 또는 을지, 단가 비교표, 공사비 조정 다 있습니다. 이 정도예요. 여기다 공정 하나 더 만들어서 5배수를 한다고 가정하면 5배수는 배수 같은 거 아직 안 뽑았습니다. 자, 캐드도면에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기 0 이렇게 해서 엑셀을 내리고 갈게요. 0 이렇게 해서 복사 내역 프로그램에 5배수 넣고 이게 산출 끝난 거예요. 예, 기구 주인은 아직 없습니다. 계산 다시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까 이제 5배수, 아니 급수 못한 5배수죠. 예, 내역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기계설비 적산의 혁명 2일차입니다. 마치겠습니다.